사순 제일주일 말씀 묵상입니다. 가짜와 진짜. 오늘 예수님께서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시는데 우리에게도 예수님과 같이 매 순간 여러 가지 유혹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유혹에 넘어가는 이유는 아마도 진짜와 가짜를 속이는 교묘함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잘 판단하고 꿰뚫어보는 혜안이 있다면 우리가 유혹에 넘어갈 리 만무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여러 가지 유혹을 받으셨지만 그것이 진짜가 아님을 아셨기에 유혹을 뿌리치실 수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해보시오. 빵은 육체적 배고픔만이 아니라 인간의 근본적인 갈망과 욕구를 채워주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겐 어떤 빵이 필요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며 물질적이고 현실적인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고 그분의 일을 완수함으로써 영혼의 허기를 채워줄 진짜 빵을 얻으려 힘써야 합니다. 당신이 내 앞에 경배하면 모두 당신 차지가 될 것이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타인으로부터 찬사와 감탄을 한 몸에 받으며 세상의 정점에 우뚝 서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 물론 자신의 이름과 존재를 알리고 멋진 삶을 살아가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세속적인 가치나 시대의 흐름을 무비판적으로 쫓다 보면 유혹의 교묘함에 넘어가 삶의 기준이 뒤바뀔 수 있기에 주 하느님께 경배드리고 그분만을 섬기기 위해 유혹 앞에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에서 밑으로 몸을 던져보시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삶을 영위하기 위해 많은 돈과 힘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자신만을 위해 축적한 힘과 능력이 자칫 잘못하면 상대방을 억압하고 굴복시키는 수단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능력과 힘을 주신 까닭은 그것을 통해 다른 이에게 활력이 되고 곤경에 처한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억눌린 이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되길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유혹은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도 늘 반복됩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유혹의 실체를 똑바로 바라보며 그 교묘함을 항상 경계해야 하겠습니다.